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, 자, 장 의원님, 왜 이런 얘기가 박원순 서울시장이 들어서고 난 후에 끊이지가 않는 겁니까?
그러니까 이제 기계적으로 보수와 진보의 시민단체의 지원금을 공평하게 나눠라. 이것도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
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서울 그 시 공무원께서 정말로 공정하게 이거를 어, 선정을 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조금 일반 국민들이 볼 때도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게, 박 시장이 지금 현재 박 시장이 들어서고 어, 시민단체 지원에 트렌드가 있어요.
예.
세 가지 트렌드입니다.
네. 음.
박 시장 후보 캠프 출신이거나 그를 지지했던 사람들 파트가 하나 있고요.
예.
그 다음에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거나 새정치연합에 관련돼 있는 시민단체 또 하나의 묶음이 있어요.
예. 음.
그 다음에는 통진당과 관련된 어떻게 보면 진보라기보다는 좌파에 가까운 어떤 단체, 이렇게 세 개의 단체의 트렌드가 그러니까 경향적으로 집중 지원되는 면이 있거든요.
예. 네.
이게 이노근, 이노근 의원이 밝힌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제가 들을 때는 서울시 공무원의 이런 항변이 좀, 좀, 좀 논리적으로 잘 맞지 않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예. 네. 아하. 아, 예산 집행 말고 지금 위원장님 조금 전에 얘기를 하신, 자, 인사 문제를 조금 좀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, 보면은, 어, 문재인 후보 캠프, 또 특정